전동 칫솔은 전원 버튼을 누르는 횟수에 따라 작동 모드가 달라집니다. 제일 처음은 클린 모드입니다. 클린 모드는 분당 삼만 천 회 이상의 음파수로 가장 기본적인 작동 모드입니다. 화이트 모드는 분당 사만 천 회 이상의 음파수로 치아 표면의 프라그와 구강 내 박테리아 제거에 효과가 있습니다. 음파수가 가장 높은 것은 아니지만 진동하는 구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칫솔모의 힘이 가장 세게 느껴집니다. 폴리쉬 모드는 분당 사만 팔천 회 이상의 음파수로 프라그를 두 배 이상 빠르게 제거하는데요. 전동 칫솔 작동 모드 중 가장 빠른 음파수입니다. 여기서 잠깐! 전동 칫솔이 단순히 프라그나 박테리아 제거만 하는 건 아닙니다. 마사지 모드를 통하면 분당 삼만 천 회 이상의 음파수로 자동 강약 조절을 통해 잇몸에 부드러운 자극을 주게 되는데요. 이러면서 치아 건강뿐만 아니라 잇몸 건강까지 신경 쓸 수 있는 거죠. 센시티브 모드도 있습니다. 센시티브 모드는 분당 삼만 천 회 이상의 음파수로 부드럽게 세정하는데요. 평소 잇몸이 약하거나 양치질 후 피가 나는 분에게 적절합니다. 각 작동 모드는 전원 버튼을 누르는 순서에 따라 클린, 화이트, 폴리쉬, 마사지, 센시티브, 꺼짐으로 전환됩니다.